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래. 우리 집합기호 생략할게요, 이제. 그 다음에 A 차집합 B 합집합에 A 차집합 C, 이게 공집합이래, 맞아? 합집합을 했는데 공집합이란 말이야. 둘 다 공집합이란 말이잖아, 맞아?
네.
맞니? 그러면 얘는 A가 B의 뭐야? 부분집합이고 A가 C의 뭐야? 부분집합이다. 요게 가조건 해석이지, 맞아요? 그 다음 나조건 해석은 지금 뭐가 되니? B랑 C를 합쳤더니 U가 됐다는 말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지금 B가 있고, 맞아? 이렇게 C가 있으면 바깥쪽 부분이 지금 있다고 없다고? 없다는 말이라고, 맞아? 근데 A라고 하는 게 B에 들어가면서 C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B가 C 안에 들어가니까 A가 여기 안에 있는 거라고 지금. 됐나요? 일단 여기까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조건을 보니까 다에 뭐라 돼 있니? A랑 일, 삼이라고 하는 놈을 교집합을 했더니 공집합이 아니래. 그러니까 A는 일, 삼 중 적어도 하나를 포함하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잖아, 맞아? 그래서 구하는 게 뭘 구하는 거야?
네.
A, B, C겠어?
A. 네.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적어도 되지 않을까? 그럼 봐봐요. 일단은 그냥 이, 삼 적어도 되지? 맞아? 이, 삼은 사, 사 맞죠?
네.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 그냥 크게 그릴게. B, C, 여기 A야? 자, 초록색부터 할게. A에 일만 있을 때 이때 몇 가지니? 삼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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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능한 거 맞아요? 맞니 안 맞니?
A에 들어갔죠?
아, 일만 있을 때니까 빼고 하자. 삼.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 되겠지, 맞아? 됐니? 됐니 안 됐니?
네.
네.
어. 그 다음에 A에 삼만 있었을 때 그때는 일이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지.
네.
맞아요? 그 다음에 A에 일, 삼이 다 있어? 이거는 한 가지 맞아요?
네.
네.
맞지?
네.
네.
한 가지. 맞냐 안 맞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얘는 또는이잖아. 몇 가지인데?
일곱.
일곱 가지 맞아요?
맞네.
그러면 이거 요게 십육이고 아닌가? 아까 답이 몇이라고?
맞아요. 백십이 맞아요.
백십이.
어, 나 놀래라. 나 아까 팔이라고 들어가지고. 몇인데 이게?
십.
백십.
칠, 육에 사십, 백십이. 어. 그러니까 요게 지금 나눠 또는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이게. 그래서 요거는 지금 뭐다? A에 일만 있었을 때 일만. 그러니까 삼은 없단 말고 요거는 A에 삼만 있었을 때 이게 A에 일, 삼 둘 다. 그 다음 이, 사는 어차피 영향 안 주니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뭔데? 칠백이십이 바로 해볼까?
전체 집합이 일, 이, 삼이래. 그 다음에 A 차집합 B 차집합 C, A 차집합 B 차집합 C 이거일 때 A, B, C 개수. 이거 연산법칙으로 아주 풀리긴 할 건데 연산법칙보다는 아마 벤다그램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벤다그램 딱 네 번만 그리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네 개 그릴게. 어, 토할 것 같아. 첫 번째 벤다그램이 지금 뭐 할 거냐면 A 차집합 B를 그릴 거야. 얘를. 그러면 얘는 뭐지? A에서 B 뺀 거니까 뭐지? 파란색 맞아?
네.
자, 이 파란색에다가 C를 뺄 거래. 그러면 뭐만 남아? 이 부분만 남겠지, 맞아?
A
네.
이게 지금 뭐다? 좌변. 됐나요? 자, 밑에 이제 우변 거 하자. 자, B 차집합 C는 뭐예요? B에서 C를 뺀 거니까 뭐야? 요거 맞아요?
네.
맞니? 자, A에서 초록색을 뺄 거래. 그러면 요거 세 개 남는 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이게 지금 뭐라고? 우변. 근데 현재 지금 좌변과 우변이 뭐 하대?
이,
같다며, 맞아? 맞니?
네.
같으면 요 부분이 뭐가 돼야 돼?
공집합.
공집합이 돼야 되겠지. 이까지 됐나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일, 이, 삼이잖아, 맞아?
네.
맞죠? 어, 근데 이거 바깥쪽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답이 좀 크나요?
예, 많이 큰.
어, 자 봐봐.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바깥쪽 여섯 군데 맞나요?
네.
그러면 얘는 육의 세제곱 이백십육 이래 되겠지, 맞죠?
이백십육. 맞아요.
아, 뭐 길어 보이냐? 자, P가 N보다 크고 N이야, 맞나요?
네.
Q가 이거 인수분해 한 사람들은 이거 뭐예요? 인수분해 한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래 나오나요?
네.
네.
이래 나오고 그 다음에 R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음수니까 x 마오 x 더하기 삼 마삼에서 오 맞나요?
네.
네.
이렇게 지금 피큐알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되냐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맞아? 맞니?
네.
그럼 진리집합으로 본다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러면 진리집합으로 보면 이렇게 지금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까?
네.
어. 그러면 지금 R 안에 뭐가 있고 P가 있고 P 안에 뭐가 있어요? Q가 있는 지금 이 그림이 지금 그려진다는 거잖아. 맞아요?
네.
음.
그 다음에 뭐 엠엔은 서로 다르다고 돼 있다, 그치? 엠엔은 정수인데 지금 요렇다라고 지금 주어져 있잖아, 맞아?
네.
됐니? 그러면 어차피 정수가 아니지. X, X는 그냥 실수인 거지?
네.
맞아요? 그러면 요거는 판별식이 뭐가 되니?
영보다 커요.
아, 영보다 커? 뭐 하면 안 되는데?
근공하면 일 풀마 루트.
어, 근공하면 뭐가 나온다고?
일 풀마 루트.
일 풀마 루트 오예요?
이요.
이. 이 다시 오 마이너스 이십 맞네, 맞네. 그러면 봐봐. 이게 여기 사이잖아, 맞아? 지금 수직선이 있으면 여기가 마 삼이고 여기가 뭐예요?
오.
오가 있다고, 맞아? 그 다음에 삼은 여기 있나요?
네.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이 점 일일인가요?
네.
그 다음에 일 빼기 루트 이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인가요?
네.
일 빼기 루트 이 됐니? Q가 가장 작은데 이걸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되잖아, 초록색을. 맞니 안 맞니?
네.
그러면 P라고 하는 놈이 여기에 지금 뭐가 와야 돼? M. 여기에 뭐가 와야 돼?
네.
네.
N. 일단 이런 그림이 지금 그려져야 된다고, 맞아?
네.
그러면 M이라, 그러니까 M이라고 하는 게 마삼보다는 지금 여기서 지금 등호가 없잖아, 얘도 맞아? 그래서 이게 마삼이 돼도 상관없겠지.
네.
맞나요? 그 다음에 일 빼기 루트 이보다는 뭐가, 뭐가 돼야 돼?
작아요.
작아야 되겠지. 왜냐면 돼버리면 여기는 빠지는데 여기는 들어가 있으니까. 이까지 됐니? 됐니 안 됐니?
네.
그 다음에 n은 일단 이렇게 되는데 됐나요?
네.
n이 삼이 돼도 여기에 등호가 있잖아, 맞아? 맞니?
네.
상관없는 거 같죠?
네.
근데 n이 오가 돼버리면 어떻게 되죠?
네.
작은 거에는 오가 들어가 있는데 이 큰 거에는 오가 빠져있으니까 모순 되겠지. 그래서 오에는 등호 들어가면 안 되겠네, 맞습니까?
네.
네.
자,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일일이라며, 맞아?
네.
어, 지금 구하는 게 뭘 구하는 거야?
개수.
개수? 자, 여기 안에 정수 뭐 있니? 마삼, 마이, 마일.
삼, 이, 삼, 사, 육.
여기는 삼, 사 곱하면 육. 요까지만 할게.